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의 이 무능한 실정, 그리고 한마디로 지금 현재 그 심각하게 일어나고 있는 일본과의 거의 뭐 완전 전면전을 펼치고 있는 이런 부분, 간단하게 제가 함축을 해서 딱 5분만 말씀드리고 저희들은 다시 복귀를 할 것입니다. 여러분들, 이 대한민국은 바로 70년 동안 우파가 사실 분열된 적이 없었습니다. 그 이유가 바로 이 언론놈들의 그 사기, 불법 선동 날조된 그 어처구니 없는 보도, 거기에 바로 촛불 난동이 있었고, 이 국회의원, 검찰, 헌법재판관들이 그 촛불이 두려워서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을 시켰습니다. 그 사태로 바로 한마디로 대한민국의 모든 시스템이 파괴되는 원인이 돼버렸습니다. 자, 보십시오. 2년 조금 넘었습니다. 이 문재인 씨가 대통령 자리에 앉은 후에 그 70년 동안 쌓아 올린 그 위대한 대한민국의 역사가 한 번에 무너져 내리는 그런 어처구니 없는 일이 벌어져 버렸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이걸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. 이 대한민국은 이승만 대통령의 그 4대 기둥으로 설계가 됐습니다. 그게 바로 자유민주주의 체제, 자유시장경제체제, 한미동맹, 그리고 기독교 입국론, 이 4대 론을 바탕으로 멋지게 이 대한민국을 건설을 했습니다. 거기에 이제 사실상 이 구국의 영웅 박정희 대통령께서 이승만 대통령의 그 멋진 설계도를 가지고 산업화를 성공시켰습니다. 바로 또 거기에는 우리 6070 아버님 어머님들께서 그 당시에 정말 배고픔 그 고통 느끼면서 허리띠 졸라매면서 수십 년 동안 차곡차곡 쌓아 올린 이 정말 전 세계에 자랑스러운 이 대한민국이 어쩌다가 2년 만에 이 문재인 이 좌파 독재 정권에 의해서 한 번에 무너져 내린단 말입니다. 문재인을 끌어내려야 되는 그 이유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. 바로 한미동맹을 사실상 파괴시켰습니다. 그리고 얼마 전에는 한일동맹, 즉 이것이 무엇이냐면 한미일 삼각동맹이 완전히 파괴되면서 원래 이 아시아 평화를 위해서 이 국제 질서를 재편하던 그 작업이 차질이 생겼습니다. 미국과 일본, 한국, 즉 박근혜 대통령님 재임 시절 때의 그 강력한 동맹체제를 바탕으로 중국을 무너뜨리고 힘에 의한 즉 김정은이를 또 굴복시켜서 한반도 대통일을 우리는 이루려고 했습니다. 그런데 지금 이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은 경제뿐만 아니고 안보, 외교 모두 다 파괴를 시켰습니다. 이런 상태에서는 더 이상 우리는 이 문재인을 그대로 대통령 자리에 앉혀놓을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이번 8월 15일 날 바로 200만 애국 국민들이 이 사대문 주변 일대에 총집결을 해서 그날 바로 문재인이를 반드시 우리는 끄집어내릴 것입니다. 여기에 지금 기독교 세력과 그리고 우리 이 태극기 세력, 그 절대 다수를 차지하는 또 우리 공화당, 모든 그 우리 애국 동지들이 그날 바로 이 광장으로 나와서 문재인을 반드시 끌어내려야 됩니다. 총선을 치르기 전에 반드시 문재인을 끌어내린 다음에 우리는 이 다시 대한민국을 설계를 해야 될 것입니다. 자, 지금 현재 이 비가 부슬부슬 내리고 있습니다. 오늘은 제가 여기까지 하고 바로 마무리를 하고 바로 돌아가겠습니다. 예, 준비해 주세요, 그냥. 예. 자, 준비하세요. 그냥 이거 돌아가게. 예. 경진님 어디 갔어요?
여기 왔어. 이거 좀 올려줘.
탄핵 무효! 탄핵 무효! 탄핵 무효!
뚜껑 닫아야 되겠네.